얼마 전 구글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구글의 새로운 스마트 안경이 소개되었는데 이게 좀 대박입니다. 딱 보면 그냥 뿔테 안경인데 구글의 AI 서비스인 제미나이 라이브를 바로 활용할 수 있고 안경에는 카메라와 스피커, 사용자만 볼 수 있는 내장 디스플레이가 달려 있습니다. 실제로 시연된 내용은 제미나이에게 커피숍의 위치를 물어본 뒤 구글 맵으로 위치와 가는 길을 찾아주는 것이 있었고 외국어를 바로 번역해서 말풍선으로 화면에 띄워주는 것도 가능했고 현재 안경 카메라에 보이는 사물을 보고 조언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카메라와 스피커 등 폼팩터는 메타의 레이밴 스마트 글래스와 비슷하지만 안경에 내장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제미나이 라이브로 바로 조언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이 큰 차이점이네요. 구글은 XR 안경과 헤드셋 개발을 삼성과 함께 공동 프로젝트로 진행해왔고 안경은 젠틀몬스터에서 제작할 예정이라고 하니 한국 출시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정말 상상 속으로만 그리던 제품이긴 하지만 개인정보 노출에 대한 이슈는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